오늘은 예지 언니랑 아지트 가기로 했습니다. 신난다. 저기 빨간 차가 보이네요. Hello. Hello 에디. 아씨.
나랑 커플 신발 입고 왔다.
역시 편한 게 최고지.
편하게 왔다, 나 진짜.
우리 뭐 어때? 먹는 거 오래 먹나? 많이 먹어서 그렇지.
그치, 그치.
언니 그거 블로그용이야? 뭔 용이야?
블로그.
쓸 거가. 연탄 돼지갈비 먹으러 왔습니다. With 에디. <coughs> 아니 근데 맨날 기침이 나나?
연탄 때문에 그런가?
엄청 코가 따끔따끔한데. 양념갈비 2인분 600g입니다.
대박. 하나 더.
아, 손 맞을 것 같아. 감사합니다. 네.
어때, 니는 갑자기 됐었고.
그니까. 근데 사실 난 요새 주말에 집에만 있었다.
안 잘렸네.
아, 그러니까.
겠네.
1인분 추가한 게 양이 훨씬 많아 보이지 왜? 아, 양이 작게 보이지?
많이 주셨나 보다. 저것들 많이 먹겠다 싶어.
<laughs> 금방 다 먹었네.
응.
불판이 바뀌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카페 가려고 주차장에 왔습니다. 무인함. 남다른 주차장 view. 죽이주네. 오늘 갈 카페는 여기입니다. 나름 단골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곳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. 언니 우리 신발이 똑같아서 헷갈리겠네.
내게 더러울걸.
헉! 설마.
어? 왜?
설마. 헉!
다쳤어?
이게 그냥 진짜 가정집인가?
그냥 고향집 아니야? 있나?
어, 있다, 있다, 언니 있다. 근데 좀 뚫렸다. 아, view는 진짜 좋네.
안 찍었니?
네. 오. 두 번째 카페. 따라라라따. 헉, 아니 여기는 이 집이 거리가 예쁜데. 맞지? 애플망고 요거트 스무디, 오렌지 자몽에이드. 우와, 이거 꿀이야.
갈릭 크림치즈, 까물레.
깐레, 르뱅 쿠키. 근데 인터넷이 안 되는데.
아, 여기 와이.
아까 내가 와이파이 어디서 봤는데 거기 적혀있는 거 아니야 혹시? 응. 써 있어? 음.
그러니까
알지 유튜브. 이렇게
그렇게 생각해.
와장창창.